요즘 몸도 마음도 영 시원찮은가? 밤에 잠은 안 오고 아침엔 일어나기 싫고 일어나도 사는 게 헷갈리는가? 병원 가자니 딱히 어디 아픈 것도 아닌데 싶고 운동하자니 지금 이 몸으로 뭘 하냐 싶은가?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일단 생의 목표부터 세워라. 생의 목표가 몸과 마음을 통합해 회복으로 작동시키는 강력한 동력이 되는 이유는 인간 존재가 본질적으로 의미를 추구하는 존재, 호모 센숨이기 때문이다. 관련 연구 데이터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첫째, 의미와 목표는 스트레스에 대한 해석을 바꾼다. 목표가 있는 사람은 고통이나 스트레스를 이겨낼 만한 것으로 인식한다. 이는 같은 자극이라도 부정적 스트레스를 긍정적 스트레스로 바꾸어 심신의 반응을 조절하기 때문이다. 둘째, 도파민 시스템이 활성화하여 생리적 활력을 촉진한다. 목표를 세우고 다가간다는 느낌을 받을 때 뇌는 도파민을 분비한다. 최근 도파민 중독 운운하지만 도파민은 단순한 쾌감 호르몬이 아니라 목표가 생기면 도파민이 오, 뭔가 시도하는구나 하며 시동을 건다. 목표는 내면의 동기와 활력을 동시에 자극한다. 셋째, 정신적 일관성이 생리적 균형을 회복한다. 정신이 혼란스럽고 분산되면 신체 역시 자율신경계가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회복이 지연된다. 그러나 목표를 세우면 마음의 방향성을 잡고 이는 자율신경계의 안정을 유도한다. 넷째, 트라우마의 회복과 정체성 재구축. 트라우마나 상실을 겪은 사람의 회복에서 핵심은 새로운 삶의 목표를 재설정하는 것이다. 목표는 왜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 견뎌야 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한 나만의 답을 주며 정체성을 회복시킨다. 이는 무너졌던 자존감, 자기 효능감, 존재의 통합성을 복원하는 데 결정적 역할을 한다. 다섯째, 행동의 체계화와 건강한 습관을 형성한다. 목표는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행동의 기준을 만든다. 이는 규칙적인 생활, 적절한 수면, 운동, 식사 등 신체 회복에 필요한 생활 습관이 자리 잡는 토대가 된다. 결국 생의 목표는 단순한 미래 계획이 아니라 몸과 마음에 왜 살아야 하는가, 왜 회복해야 하는가를 알려주는 신호이다. 그것은 정신을 일관성 있게 만들고 신경계와 호르몬 시스템을 조율하며 심리적 상태를 의미로 통합시키는 회복의 나침반이다. 심지어 트라우마나 번아웃에 빠진 사람도 목표 하나 세우면 뇌가 달라진다. 그래, 과거엔 힘들었지만 이건 살아가야 할 이유야.
요약 정리하면 이렇다. 몸이 안 좋아? 목표가 필요해. 마음이 불안해? 목표가 치료제야. 인생이 허무해? 목표가 답이야. 단, 목표는 남의 눈치 보며 세우는 게 아니다. SNS에 자랑할 스펙 말고 내 마음에 설레는 방향, 남이 보면 웃어도 내가 보면 그래 이거다 싶은 것, 그리고 그 목표가 당장 이루어지지 않아도 괜찮다. 그건 나의 몸과 마음에게 이 방향으로 가자는 GPS 신호일 뿐이니까. 미국의 대표적인 사상가이자 시인 랄프 왈도 에머슨의 일침, 목표 없는 삶은 나침반 없는 항해와 같다. 단언컨대 마음이 불안해, 인생이 허무해, 목표가 치료제야.